대법원 2022년 5월 26일 선고 2021다288020 판결. 사건명 사해행위 취소. 국제징수법 제25조에 의한 사해행위 취소의 소도 민법 제406조 제2항에서 정한 제소기간 내에 제기되어야 하는지 여부. 적극. 민법 제406조 제2항에서 정한 단기 제척기간의 기산일 역시 채권자 취소권의 피보전 채권이 성립하는 시점과 관계없이 채권자가 취소 원인을 안날이라고 보아야 하는지 여부. 적극. 및 이는 채권자 취소권의 피보전 채권이 피고인에 대하여 추징을 명한 형사판결이 확정됨으로써 비로소 현실적으로 성립하게 되는 경우에도 마찬가지인지 여부. 적극. 추징금 재판은 민사집행법에서 정한 집행 절차 또는 국세징수법에 따른 국세체납 처분의 예에 따라 집행할 수 있고, 형사소송법 제477조 제3항 제4항 추징금 납부 의무자가 납부를 피하기 위하여 한 재산의 처분, 기타 재산권을 목적으로 한 법률 행위에 대하여는 사해행위 취소 및 원상회복 청구를 할 수 있는데, 국세징수법 제25조 이와 같은 국세징수법 제25조에 의한 사해행위 취소의 소도 민법 제406조 제2항에서 정한 제소기간 내에 제기되어야 한다. 민법 제406조 제2항에서 정한 채권자가 취소 원인을 안날이란 단순히 채무자의 법률 행위가 있었다는 사실을 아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그 법률 행위가 채권자를 불리하게 하는 행위란 것, 즉 그 행위에 의하여 채권의 공동담보에 부족이 생기거나 이미 부족 상태에 있는 공동담보가 한층 더 부족하게 되어 채권을 완전하게 만족시킬 수 없게 된다는 것까지 알아야 한다. 채무자가 유일한 재산인 부동산을 처분하였다는 사실을 채권자가 알았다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채무자의 사해 의사도 채권자가 알았다고 봄이 타당하다. 채무자의 법률 행위가 통정 허위 표시인 경우에도 채권자 취소권의 대상이 됨은 마찬가지이다. 위와 같은 법리는 사해행위 당시에 이미 채권 성립의 기초가 되는 법률 관계가 발생되어 있고 가까운 장래에 그 법률 관계에 터잡아 채권이 성립되리라는 점에 대한 고도의 개연성이 있으며 실제로 가까운 장래에 그 개연성이 현실화되어 채권이 성립되는 등 예외적으로 그 채권을 채권자 취소권의 피보전 채권으로 인정하는 경우에도 동일하게 적용된다.
따라서 그 단기 제척기간의 기산일 역시 채권자 취소권의 피보전 채권이 성립하는 시점과 관계없이 채권자가 취소 원인을 안 날이라고 보아야 하고, 이는 채권자 취소권의 피보전 채권이 피고인에 대하여 추징을 명한 형사판결이 확정됨으로써 비로소 현실적으로 성립하게 되는 경우에도 마찬가지이다.